영혼, 사람, 감정, 나, 마음, 점점 내가 문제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본다. 내 안에 싹 트는 이 감정을 키우는 습성을 제거해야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목사님의 말씀 따라 한번 못된 감정이 내 안에 심어지면 뿌리가 깊어져 버려서 그 쓴 뿌리를 제거하기 위해선 예수의 사랑과 피와 생명이 없이는 뽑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직도 내 안에는 독한 뿌리인 일본이 나를 괴롭히고 있다. 내 힘으로 의지로 기도로 제거하려 했지만 이제는 예수의 능력으로 제거해야겠다. 눈을 들어 환경을 보지 말고 영의 눈을 떠서 예수를 보고 믿고 섬기며 나아갈 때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것인데 이제는 내 감정과 계산과 판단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기를 기도한다.
영혼을 구할 때 개인의 감정은 넘어야 하신다. 감정 다스림은 너무나도 힘들다. 상황 속에서 여전히 나 자신이 살아있기에 감정은 쉽사리 넘어서지질 않고 속상해하며 이런 나 자신을 보며 울게 된다. <clears throat> 왜 나만 참아야 하며 이해하며 인내해야 하는가 하며 원망하게 된다. 하지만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오늘도 용서하라는 말씀을 붙들게 된다.
청년 목사 질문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세상을 살아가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흔히 자기의 중심적에서 뛰어난 계산력과 결국 자신의 이름을 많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빛내는 것이 목적을 둔다. 이것은 누구나가 공감하며 부정할 수 없는 것이다. 가령 이러한 모습은 교회에서도 확연히 드러난다. 교회들을 다녀봤을 때 종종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고 난 그러지 않아야지, 똑같은 마음으로 영혼들을 섬겨야지 마음을 먹었다. 하지만 그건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닌 것 같다. 개인적인 감정, 계산, 그리고 자신의 영광이라는 세 가지는 세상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가치관이었다. 하지만 이것은 교회에서 존재하면 안 될 것 같은 여건들로 여겨진다. 사실 나도 교회 집사님들이나 새로운 식구들이 들어오면 그들보다도 우리 찬양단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더 위하고 생각했던 것 같다. 결론적으로 영혼들을 섬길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일 수도 있다. 오늘의 설교는 아마도 영혼들을 잘 섬기지 못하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든다. 감사합니다.
영혼을 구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또 느끼지만 내 사적인 감정에 휘둘려서 소중한 영혼들을 놓치곤 했다. 남들이 관심 있게 들어주지 않았고 반응해 주지 않아서 끈기 있게 전도하지 못하고 포기했던 일이 다반사였던 것 같다. 떨려. 주는 게 있다면 받기를 원하는 give and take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나는 주님께 받기만을 바라고 구하기만 했던 내 모습이 비춰졌다. 주위의 사람들에게 베풀고 받지 못했다면 괴로운 생각들이 끊임없이 늘어나곤 했다. 아마 계산적으로 사람들을 대했던 것에 대한 당연한 반응이었던 것 같다. 내가 조그맣게 잘한 일이 있다면 인정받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지만 나의 영광과는 비교되지 않는 더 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기도하고 노력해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미라클 목장의 정은실입니다. 내가 여태 영혼을 전도할 때 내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다. 영혼은 천지만물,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는데 내 감정과 내 물질, 시간과 내 영혼을 저울질하며 살아온 것은 아닌가. 어떤 영혼도 낙오되지 않고 귀중히 여기며 내 모든 것을 아까워하지 말자. 영혼들을 품으며 사랑하는 것이 목자의 사명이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 사람들을 하나님 알게 하고 믿게 해주는 것이 내 사명이자 목표다.
지금까지 나는 눈에 보이는 것을 너무 쫓아가지 않았나 싶다. 롯과 같이 나도 그렇게 살았던 것 같다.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따랐는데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사울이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괴롭혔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세우셨다. 예수님도 이런 나쁜 자를 부르셨는데 나도 주님의 마음을 담아가야겠다.
개인적 감정을 극복하고 뛰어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이건 아직 모르겠다. 계산과 판단을 하지 말라신다. 나에게 계산이라 하면 1년 가까이 교회 옆에 집을 옮기겠다 말만 앞세우고 주저앉아 있기만 했던 것. 세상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집을 나와 생활하는 것이 많이 노력해야 할 문제들이기에 망설였다. 내 나름대로 계산을 한 것이다. 교회 가까이 오면 영혼을 살지만 생활할 때 <clears throat> 힘든 것이 많을 거라고 겁을 냈다. 지금은 부모의 울타리를 벗어나 영적 가족과 함께 이 길 더 바라는 마음이 컸기에 결정했다. 물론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임을 알고 있기에 감사와 기도가 나온다. 내가 믿고 갈 길이 하나님의 길이라셨다. 기도합니다. 지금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내용입니다. 영혼을 구할 때 계산하지 말라고 하신다. 왜냐하면 영혼은 돈으로 사서 만들어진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돈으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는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 내 모든 것을 버릴 각오가 돼 있느냐고 묻는다면 아멘이라고 해야만 한다. 얼마가 들든지 간에 만약 누군가 나의 생명을 건져주기 위해서 과연 나에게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았다. 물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바치고 나를 구했다. 천문학적인 돈을 쓰고도 생명을 구하지 못한다면 그 많은 돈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다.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는 돈이 아니라 내 생명까지 내놓아야 하는 것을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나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가셨다. 그러면 나는 또 다른 영혼을 구하기 위해 내 생명을 십자가 위에 올려놔야만 한다. 아멘.